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수비 캐릭터 토르비욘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일단 신기한 점은 두 개예요. 두 개. 망치가 있고 총이 있네요. 자, F1번 눌러봅시다. 토고열 용광로. 공격 속도가 증가하면 추가 방어력을 얻으며 2레벨 포탑을 일시적으로 3레벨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영국인들이 제대로 하는구만.
방어구 팩.
옴닉한테 웬 권리?
방어구 업그레이드 팩을 바닥에 놓습니다. 어디 한번 놔볼까요?
고철이 더 필요해.
고철이 필요하네. 고철. 고철을 수집해 자원 효과를 얻어야죠. 고철 수집값 보면. 자, 그리고 좌 쉬프트 포탑 조립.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포탑을 만듭니다. 자, 그리고 대못 발사기. 대못 발사기. 대못을 원거리에서 발사를 합니다. 발사가 느린데 근거리에서 발사하면 강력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진대요. 어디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예요. 발사가 느린데 이렇게 샷건처럼 나와요. 샷건. 자, 샷건처럼 나가고요. 대장간 망치. 망치를 휘둘러 포탑을 강화하거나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포탑을 강화하거나 적에게 피해를 준대요. 이렇게. 자, 플레이 해봅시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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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자, 이렇게 포탑을 만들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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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그러면 되겠지.
업그레이드 되죠? 포탑이?
이거 고맙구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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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조심해라, 다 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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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아, 나 똥마려, 갑자기.
탕, 탕, 탕. 이렇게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돼요. 업그레이드가 돼요. 업그레이드.
뭐가 좋아지는 거야, 도대체.
포탑이 업그레이드 된 거지.
그러니까 딜이 세지는 거야?
그치.
아, 0킬이야, 씨.
아이고, 리퍼를 못 막았네. 이 캐릭터는 조금 뒤에서 포탑을 설치하고 깝쳐야 되는 캐릭터 같아요.
어서 처리하자고.
이걸 타고 순간이동해서 가서 여기다가 설치해봅니다. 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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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자.
아, 근데 깝치는 거에 대해서 이 정도 써도 되는 거야?
공격 속도가 빨라졌죠?
오이구! 오이, 깜짝아. 제압을 당했어. 깜짝 놀래라.
근데,
이거 봐봐. 이게 고철이에요. 이렇게 보이는 게 고철이에요. 고철.
나, 큰일 났다.
업그레이드 시키십니다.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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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가 되군요. 2단계 포탑이라고. 뭐야, 어디야? 저거 뭐죠? 아, 사람이었네, 사람. 몰랐는데. 잘했네, 저 사람. 잘했어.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한번 해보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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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로 업그레이드.
되겠지. 내 구상대로야.
아이고, 죽었다. 그 대신 저 말고 포탑이 싸워주죠. 포탑이. 포탑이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설계부터 다시
포탑이 더 잘해, 포탑이.
나 스타 너무 잘해가지고.
자, 포탑 치료해주고요.
야, 나 피어 어떡하지?
자, 포탑 업그레이드
깜빡하잖아.
들어가고
어, 아, 어디야? 아, 안 보였는데.
처치하고, 샷건으로 처치해주고요.
어, 씨.
어디야, 어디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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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이 판 끝나면 나 잠깐 좀 잠수 좀 하자.
아이고. 어?
나 이 판 끝나면 잠깐 잠수 좀 하자. 너무 똥 마렵다.
어. 럽샷 떴네, 럽샷. 여기서 뻥! 같이 죽었어. 멋있었어, 멋있었어.
조금만 더 계속 방어해.
자, 가봅시다. 추가 시간.
어, 뭐해?
추가 시간.
너한테 기대가
너 실력 차이 너무 나다.
캬, 이겼네요.
야, 나 똥 좀 싸고 이렇게 기다려줘.
나이스죠.
나 게임 플레이 4시간. 야, 이거 좀 보고 가야지. 게임 나가기 눌러야 되니까.
고생하셨습니다. 박지호. 이분 잘했어. 시메트라. 잘했어, 잘했어.
여기서 그냥 오는 걸로만 죽이고, 오는 걸로만 죽이고, 오는 걸로만 죽이고. 좋았어요, 좋았어. 포탑으로 처치 기여.
나 너 올렸다.
아, 감사합니다. 저가 또 떴네요.
스피다 똥 좀.
하지만, 졌네요. 이겼네요. 이기긴 이겼어. 고생하셨습니다.